아, 얘가 제가 봤을 때 자전거가 늙어서 이게 다른 자전거보다 좀 둔한 것 같아요.
아니야. 뭘 늙어.
제가 솔직히 제가 못하는 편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좀 얘가 제가 남사람 치는데 제가 얘가 좀 이러니까.
한 방에 성공. 한 방에 가자.
아유 씨.
자, 이번에 진짜 성공. 진짜.
이번에 잘 해볼게요. 아, 진짜 이번에 해볼게요. 장난이었고 지금까지 좀 웃기려고 그런 거예요. 지금까지는. 해볼게요.
됐다.
아유 씨. 아유. 아, 한 번에 한 번에 가지고 장난 아니에요 이제.
한 번에, 한 번에.
저 이제 좀 웃기려고 하는 거고 제대로 올게요. 아, 나 이게 좀 이상한 게 얘가 말을 알아듣나 봐요. 이게 어디 많이 딸렸나 봐요. <laughs> 아니, 이상하게 장난 안 하고 제대로 웃기면 이게 그냥 넘어가 버려요.
그지?
네. 어디 분명히 마이크가 달려있네. 이게 음성.